개인적인 경험이니 걸러서 들으시오.
안녕하세요, 욱칸입니다. 전세버스 3편입니다. 정식으로 입사를 하고 일을 시작했는데 가이드라고 말하기도 부끄러운 수준의 초보 무자격 가이드들의 갑질이 정말 대단합니다. 한류 열풍으로 중국인 여행객들이 폭발하고 조선족들이 운영하는 크고 작은 여행사들이 많이 생기면서 조선족들 가이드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당시 여행사들 간 경쟁도 치열했지만 버스 회사 간의 경쟁도 매우 치열해서 가이드와 트러블이 생기면 무조건 기사가 집니다. 이기고 지고를 따지는 게 좀 우습긴 하지만 그 당시 분위기는 좀 안 좋았습니다. 스케줄 도중 기사와 싸워서 차를 바꿔달라 요구하기도 하고, 이게 나중에 메르스와 사드를 겪으면서 큰 문제가 터지고 그 이후부터는 조선족이나 화교 등 국내 여행사 갑질에서 현지 여행사 갑질로 변질됩니다. 거래처가 끊어지면 버스 회사는 타격이 정말 큽니다. 아무래도 영세한 업체가 많기 때문에 미수금까지 깔려있는 상태여서 관계가 틀어지면 금전적으로 여행사들이 장난을 치기 때문에 갑질 중에 갑질을 정말 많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버스 회사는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여행사들의 요구를 다 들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당시는 정말 조선족 전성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가이드라기보다는 장사꾼이 맞는 표현 같고, 착했던 가이드들도 돈맛을 보면 몇 개월 후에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운이 좋으면 중국에서 1년 동안 받는 월급을 1주나 2주면 벌었으니까 늦어도 한두 달이면 중국에서 1년 동안 벌었던 월급을 번다고 합니다. 그들 입장에선 정말 눈 돌아가겠죠. 조선족 가이드들이 돈을 벌기 위해 끊임없이 기사들에게 이것저것 요구하고 정말 사람 피곤하게 합니다. 그래도 양심 있는 가이드들은 금전적으로 조금이나마 성의를 표시하고 또 그 맛에 끌려다니는 기사들도 많았습니다. 제가 한참 바쁘게 일할 때는 8개월 이상을 거의 집에 못 가고 밖에서 지낸 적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5일 스케줄이 끝나면 바로바로 또 스케줄이 연결되어 있어서 쉬는 날도 없이 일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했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다시 하라면 이젠 정말 못할 것 같습니다. 무슨 생각으로 그걸 했었는지 참 저도 그렇게 몇 년 하다 보니까 형 오빠 하면서 잘 따르고 저도 인간적으로 마음 가는 친구들이 있어서 지금도 연락하고 지내고 있는데, 그나마 그런 사람들이라도 있어서 그 힘든 시간을 버텼지 아니었다면 버티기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처음 입사한 회사가 주 거래처가 한때 국내 관광업계를 주름잡았던 화교들이 운영하는 회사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왜 내가 만나는 가이드들은 하나같이 저런 사이코들만 걸리는지 알게 됐습니다. 일단 기사들이 기피하는 가이드들이 있는데요. 배차가 오면 그만두면 그만뒀지 난 쟤랑 절대 못한다. 그 정도로 악명 높은 가이드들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저와 같은 초보나 신입들 위주로 배차를 했더라고요. 화교라는 사람들은 거의 한국 사람이나 다름없는데 중국인 특유의 무력과 탐욕이 많고 남을 못 믿고 의심을 많이 합니다. 한국인 특유의 빨리빨리에 다혈질적인 면까지 있고 남녀 불문하고 전반적으로 나이도 많습니다. 갑질은 기본으로 갖춘 사람들이고요. 생각해보면 그래도 가이드 중 제일 힘들었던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입니다. 다음으로는 조선족 화교, 일본인 가이드였던 것 같고요. 일하면서 진심으로 정말 두세 번 저 받고 그만두고 싶은 일들을 겪고 화교와 거래하는 버스 회사는 일하는 거 아니다를 깨닫고 3개월 만에 회사를 옮깁니다. 당시에 일하던 회사에서 형님 한 분을 만났는데 그분은 지입 사장님이십니다. 관광버스는 회사 직원인 직영기사와 불법이기는 하지만 공공연하게 많이 하고 있는 지입 사장님과 지입 기사가 있습니다. 차를 하나 사는데 자기 차 직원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섭섭지 않게 해주겠다는 말만 믿고 지입기사를 탔는데 생각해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 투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도 대우차는 타지 않는데요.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 대우차를 주거나 해야 하면 차라리 퇴사하면 퇴사했지 절대 안 탑니다. 그 정도로 대우차에 대한 인식과 경험이 좋지 않습니다. 계약한 차가 아직 안 나와서 그러니까 잠깐만 해 대우차를 주더라고요. 운전석 에어컨 수리 불가 상태로 고장이고 승객산 에어컨 약해서 컴플레인이 자주 들어오고요. 운전석에 있는 히터는 안 나와서 너무 추웠고 떨면서 운전하는 모습을 보고 외국인 여행객들이 불쌍하다고 장갑, 목도리, 무릎 담요까지 챙겨줘서 무릎에 담요 덮고 운전했습니다. 그렇게 1년을 그 차를 몰았네요. 마지막에는 임금 체불 문제까지 겹쳐서 조금 정리하긴 했지만 정말 열심히 해줬는데 생각해보면 아쉬움이 참 많습니다. 지입차 기사는 정말 심사숙고해서 타라 또 하나의 교훈을 배우고 그렇게 또 회사를 옮깁니다. 마을버스부터 시내버스, 전세버스 입문까지 사람 때문에 직장을 자주 이동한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같은 을끼리 갑질을 하는지 솔직하게 말하고 도와달라고 하면 도와줄 수 있는 내용도 거짓말을 하고 사기를 치고 정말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회사를 옮기고 전세버스를 그만둘 때까지 약 5년 정도 한 회사에서 일을 했습니다. 특별하게 회사가 좋아서도 아니고 돈을 많이 벌어서도 아니고 그냥 사람들이 좋아서 오래 일한 것 같습니다. 제가 당시 일했던 회사는 크지 않은 회사로 버스가 약 20대 정도 있었는데 제가 입사하고 비교적 젊은 기사들이 갑자기 많아져서 분위기가 그렇게 바뀌면서 오래 할 수 있는 환경이 된 것 같습니다. 전세버스 입사자들 특이점을 보면 시내버스나 고속 같은 곳에서 일을 하다가 사고를 내고 재입사가 힘들거나 재입사를 기다리는 동안 어쩔 수 없이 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의외로 저와 같이 경력을 쌓기 위해서 일을 시작한 분들은 생각보다 없더라고요. 그렇게 각자의 이유로 전세버스를 입문하고 끝까지 남는 사람들도 많지만 원래 본업으로 돌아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일하다가 갑자기 안 보이기도 하지만 갑자기 또 다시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 사고치고 왔다고 보면 되거든요. 전세버스는 일단 경력이 많은 분들이 많고 저 같은 경우는 큰 형님이나 삼촌, 아버지뻘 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적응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분들께 많이 배우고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주로 혼자 일을 한다고 봐야 하고 직원들이 다 모이는 자리는 거의 없습니다. 단체 관광 스케줄이나 있어야 그나마 얼굴 보고 어울리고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전세버스 하시는 분들 꾼들이 참 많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꾼은 도박꾼, 술꾼, 춤꾼, 사기꾼 뭐 이런 꾼들이 되겠습니다. 잡기에 강한 분들, 음주가무 나이 불문하고 멀리해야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따지고 보면 이런 끼가 많아야 관광으로 조금 더 쉽게 돈을 벌기도 하는데 어디든 마찬가지겠지만 정말 사람 잘 보고 사귀어야지 잘못 사귀었다가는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